라타로TV는 비전적 천수를 기본서로 해서 3470개의 사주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비전적 천수를 준비하시고 유튜브의 사주 영상을 통해서 내 운명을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비전적 천수는 다른 명리서와는 근본적으로 편집이 다릅니다. 갑자, 갑인, 갑진부터 출발해서 계해까지 가는 60개의 기둥을 중심으로 해서 편집이 되었기에 내 사주, 다시 말해서 연주, 월주, 일주, 시주만 알면 해당 부분과 대입하시면서 공부를 하기에 편하게 명리학에 접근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초보자도 접근이 쉽다고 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전적 천수는 장기 프로젝트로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비전적 천수 책을 사셨는데 책의 중반 혹은 후반을 보시고 싶은 분은 실전적 천수 영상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쉽게 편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실전적 천수 100 엔터 하시면 해당 영상으로 실전적 천수의 영상으로 비전적 천수의 책 부분과 맞춰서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요사이 이야기의 중심에 들어있는 헌법재판소의 재판관 이미선의 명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미선의 명식과 함께 이미선의 남편인 오충진 변호사의 명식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선은 기유, 정축, 무술, 시주가 없습니다. 시주가 없기 때문에 80% 정도만 이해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주에 따라서 약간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선이 종왕격이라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게 종강격으로 된 잘못됐습니다. 종왕격입니다. 시주에 어떤 오행이 등장하느냐에 따라 약간은 달라지만 근본적으로 종왕격이라는 데는 변함이 없습니다. 종왕격이 안 되면 가종왕격이 된다. 거의 종왕격이라고 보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일간 무토를 도와주는 축토가 월지에 있고 기토, 술토가 있으니 온전한 종왕격입니다. 게다가 월간에 있는 정화 인수는 무토를 도와주니 종왕격이 되는데 아무런 방해 요소가 되지 못합니다. 이런 종왕격의 사주는 대단히 집념이 강합니다. 자기가 하려고 하는 것을 거의 다 이룹니다. 그러나 내리막이 될 때는 처절하게 내리막으로 꽂힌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관성과 재성이 올 때 내리막에 그냥 간다는 것입니다. 목과 수의 이야기입니다. 50 이전에는 체력이라든지 인생의 힘이 더 남아있기 때문에 버틸 수 있지만 50이 넘어가서 오는 목과 수의 세력은 내가 막지 못합니다. 지금 5, 6대운, 6, 6대운을 보시면 알지만 재성과 관성이 그냥 옵니다. 바로 갑자기 추락하듯 내 인생이 거꾸라질 수 있다는 것도 감안해야 합니다. 이명식은 12운성으로 보면 사, 양, 묘, 인이 헌법재판관을 언제 그만둘지는 모르지만 그만두면 바로 대학 교수로 가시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2025년 을사년의 명식을 한번 보면 을목이란 관성이 와서 대단히 힘들 것입니다. 힘들어도 버텨나가리라고 보긴 합니다. 그런데 지지를 보면 지지는 화병충 해파만 봅니다. 세력으로 세운의 경우는 세운, 연운이라는 세운의 경우는 지지의 경우는 지지의 화병충 해파라고만 보고 생극제화란 보는 측면에서는 일단은 빼놓고 봅니다. 사유축 금국이 형성이 됩니다.
사술 원진에다가 사유축 금국이라 남을 속였다, 트릭을 부렸다 해서 대단히 비난받고 고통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견뎌갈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때에 따라서는 이 시주의 영향에 따라서는 헌법재판관을 그만둘 수도 있습니다. 이분은 그만두면 대학 교수로 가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남편인 오충진과 변호사입니다. 남편은 과 사주를 보면 남편은 극신약한 사주입니다. 4월에 계수요, 극신약한 사주라 중간에 변호사도 일찍 그만두었지, 판사, 부장판사를 하다가 그만두었지 않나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 사주는 궁합이 대단히 좋습니다. 좋은데 어떤 형태로 좋으냐 하면 남편이 찍소리 하지 않고 이미선에게 맞춰주는 형식으로, 시키면 시키는 대로 따라가는 형태로 궁합이 좋다는 것입니다. 뭐 불만이 없이 100% 따라가니 뭐 더없이 궁합은 좋다고 생각됩니다. 이미선은 이미선 나름대로 멋대로 하겠지만 이 일간 계수가 무게 합화를 해서 이미선을 도와주는 모습이니 궁합은 아주 좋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분에겐 자녀들이 둘 있는 것 같습니다. 남편과의 궁합은 좋다. 남편이 나에게 끌려오든 말든 내 위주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선의 경우는 강왕격이도 종왕격이기도 하지만 무관사주입니다. 관생이 없으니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궁합이 나쁘지 않고 본인의 명식 또한 대단히 강하기 때문에 버텨는 가겠지만 2025년에는 그만두고 대학 교수나 이런 다른 쪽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시주가 어떠냐에 따라서 물론 달라지기는 할 것입니다. 비전적 천수는 라타로TV 구독자에 한해서 65% 가격으로 특매하고 있는 중입니다. 구독자에 한해서 특매한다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꼭 유튜브에서 예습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파란 카드, 빨간 카드 한 장씩만 뽑아서 주역점을 치는 모습이라 대단히 쉽고 간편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확하고 적확합니다. 이 카드는 주역점의 부록에 붙어 있으니 물론 자르셔서, 카드지는 자르셔서 카드로 만드셔야 합니다. 카드점을 치는 방법은 파란 카드 한 장 잡으시고 빨간 카드 한 장 잡으시면 점치는 행위는 끝납니다. 바로 카드가 가리키는 페이지만 찾아가시면 됩니다. 해당 페이지는 384페이지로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주역의 괘사계는 공부를 더 하셔야 되니까 금방 이해를 하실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른쪽 하단에 있는 흉, 대흉, 길, 대길은 한자 네자만 하시면 금방 판단하실 수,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대길이나 길이라면 그대로 어떤 일이든 상관없이 추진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흉이나 대길일 때는 조심하고 재고해보라는 의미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연애를 하려고 하면 연애 상대방의 신원을 보다 면밀하게 조사를 해야 된다라는 뜻이고, 사업을 확장, 이전, 새로 설립, 신설하시려면 흉이나 대흉이 나올 때는 다시 한번 재고해보고 시간이 지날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이나 허약하신 분이라면 병이 더 중해질 수 있기 때문에 엄밀한 정밀한 검사를 받아보시고 대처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주역점의 방식은 일반적으로 운을 보는 방식입니다만 응용편으로 많이 쓰이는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가 있습니다. 사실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를 이 카드점으로 더 많이 활용하신다고들 하십니다. 파란 카드 64매 중에서 16매만을 가지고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 하실 수 있습니다. 그 공부, 예습은 이 영상을 스톱시켜서 하셔도 되고 유튜브에서 예습 영상 시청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연애하려고 할 때의 상대의 마음, 동업자의 마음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좋은 활용 해주시기 바랍니다.